안녕하세요. EUD 초이스 디펜스 해볼게요. 자, 개인 모드 들어가고 초이스 선택해주고 코드 번호 모르기 때문에 랜덤으로 갑니다. 총 열 개의 모드가 있고, 자, Magician 모드예요. <clears throat> 자, 저는 어... 히드라 갈게요. 자, Magician 유닛이 나왔고, 제가 선택한 Magician 모드는 이렇게 Magician 유닛이 나와서 같이 공격을 하는 그런 거고요. Magician 유닛들은 라운드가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강해집니다. 자, 이 친구 지금 Scourge가 나오는 거고, 라운드당 일억씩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운드당 백씩 증가하는 거죠, 데미지가. 자, 이런 식으로 Magician 유닛들이 나와서 저를 도와주는 거고요. 자, 처음에 랜덤이랑 초이스 있었죠. 저는 지금 초이스고, 랜덤은 일반 유닛들을 이 원을 뽑을 수 있는 겁니다. 간혹 영웅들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나오는 유닛들. 자, 그리고 이제 번호를 선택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몰라서 랜덤 모드 들어왔죠. 총 열 가지의 모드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클리어하게 되면 Magician 모드에 코드 번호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Magician 모드를 하고 싶다, 근데 제가 클리어를 했는데 번호가 이이이였다, 그러면 이이이에 들어가면은 Magician 모드가 되는 그런 방식의 게임입니다. 멀커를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모드 선택 안 하셔도 못할 것 같은데. 현재 삼 라운드고요. 자, 업그레이드는 여기서 할 수 있고요. 일단 일업 해주고, 와, 멀커를 좀 두 마리까지만 찍을까, 여러분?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몰라서 랜덤했죠, 여러분. 자, 히드라 나왔고, 자, 영웅은 제가 히드라 가고 있으니까 영웅 히드라 갑시다.
영웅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모션도 그죠? 이유디처럼 나가고, 이게 이유디니까. 자, 오십육에 업할 때마다 십사씩 올라가고 십구에 업할 때마다 사씩 올라갑니다. Scourge 쌓이고 있죠. 일단 공중 나오면은 다 박을 겁니다. 사 라운드니까 데미지가 사백에서 오백 되죠. 오 라운드 되자마자. 자, 이게 제 능력이고요. 이 한 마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라운드가 지날 때마다 조금 더 나와요. 자, 그리고 가스 같은 경우는 오가 되면 미네랄 일로 바뀌고 일 킬당 일씩 늘어나는 겁니다. 즉 <clears throat> 오 킬에 일 원. 총 라운드 삼십 라운드까지 있고 매 십 라운드마다 보스 나오고 보스는 주어진 시간 내에 잡아주셔야 되고요. 근데 이 모드는 약간 히드라가 막 두 마리씩 나오는 그런 건 없나 보다. 방금 이 친구에 대한 설명이 나왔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인을 심는다. 어, 누구였지? 얘였네요, 얘. 자, 히어로 고스트 받았고 이 친구는 꽤 유용합니다. 이게 이유디라서 뮤탈 같은 친구들이 락다운 걸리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보스 잡으려면은 락다운을 해야 되는데 꽤 쏠쏠하네요. 바로 보너스 잡아주고. <laughs> 자, 삼 미네랄 바로 얻었고, 음, 보스전에서 유닛 판매 불가하고요. 자, 유닛 판매는 일반 유닛은 일 원, 그리고 영웅은 삼 원입니다. 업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 Scourge가 나와서 계속 박치긴 해요. 그리고 Magician mode는 업그레이드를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꽤 비싸죠, 근데? 럭키 모드는 더블 유닛 출현 확률과 영웅 복권의 당첨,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 이거죠, 이거. 오십 퍼센트 확률이고 안 되면은 꽝 나옵니다. 꽝. 꽝은 스카웃인데 스카웃은 꽝이 네 개 되면 영웅 스카웃으로 바뀌고요. 자, 벌처예요? 이름은 벌처인데 배틀이야. 자, 저는 또 히드라. 자, 백 킬마다 주고 있죠, 에스씨브이를. 지금 팔 라운드. 자, 이게 히든 미션 중에 삼십 원 모으는 게 있어서, 음, 일단은 저는 쓰고 십 라운드 보스 잡고 쓰던 모으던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보스는 잡아야 되니까.
확실한, 확실한 것 같아요. 이 모드에서 뭐 두 마리 나오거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모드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일정 확률로 두 마리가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터렛도 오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여기 터렛 보이시죠? 제가 구매해봤는데 아, 이게 겹쳐져 있어가지고 데미지를 볼 수가 없어요. 자, 팀 여기 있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이 친구 당장은 무적이에요. 당장은. 그쵸. 공격 안 되죠. 당장 무적입니다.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고
네, 대장님.
<clears throat> 저 친구 잡고 어, 이제 딸죠? 그럼 이제 나, 오면 낙타 봅시다. 요 시간 안에 잡으시면 돼요. 잡았고 고스트가 좀 유용해서 제 생각엔 고스트는 하나 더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보스 때만 찍을 거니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나이스. 에스씨비 생성됐죠. 한번 요거 가볼까요, 여러분? 자, 오십 퍼센트 확률이고요. 미사일 터렛 두 개 지급. 자, 미니맵 보면은 여기에 켜졌는데, 그죠? 여기가 지금 켜졌잖아요. 근데 볼 수가 없습니다. 자, 히어로 고스트. 야, 대박이다.
걱정 마십시오.
와, 이거는 못 깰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scourge 쌓이고 있고, 데미지가 이제 십 라운드 됐으니까 점점 세졌죠. 데미지 천백입니다. 자, 십 초 남았고요. 자, Magician 유닛 지급 받았죠. 십일 라운드 때 뭐 나왔는지 보자고요. 어우, 잠깐 똑같은 친구 나왔고, 아니면 공중은 거뜬하겠는데 마지막 라운드에서 보스가 캐리어기 때문에 어, 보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삼십 원 모으자고요. 이렇게 되면은 럴커를 조금 더 찍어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 럴커가 그래도 데미지가 괜찮아요. 방어력이 높은가 봐요, 그죠? 자, 여기 터렛, 어, 됐다. 와, 씨.
이것도 지금 라운드당 그죠? 올라가는 거죠. 십일 라운드인데 십일? 그럼 이씩 올라가는 겁니다. 맞아요. 아, 드디어 찍혔다. 자, 필드에 백 마리 넘어가면 패배하니까 조절해주시면 되고, 칠십 마리 넘어가면은 메시지 뜹니다. 칠십 마리 넘었다고. 자, 에스씨브이를 어... 자, 한 번 더 도박. 자, 이렇게 꽝이 나오고요. 데미지도 없습니다. 자, 오미네랄 받았죠? 이제는 히드라를 좀 찍어줍시다. 어쨌든 모드마다 조합이 되고 안 되고가 있는 것 같고, 지금 제 모드에서는 히드라가 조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웅으로. 아, 근데 너무 지금
당장 처리하시오.
어, 약하네요, 생각보다.
도울 일이라.
이렇게 못 지나가게 길막 해주고 잡아줍시다. 다크스톰 능력 사용 시 넓은 범위 핵 데미지와 함께 다크템플러 소환된다고 써있죠. 백 마리만 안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널커를 하나만 더. 어차피 일단은 Magician이 다 공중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보면은 사실 이런 친구들 나오는 게 더 이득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시민 숫자 말하는 건데 확실히 더 그죠? 좋죠. 모든 종 유닛은 락다운과 마일스톰이 가능하다. 일단 공중 거뜬해요. 든든합니다. 근데 히드라를 좀 더 찍어야 될 것 같고 좀 선택을 해야겠네요.
알겠습니다.
또 랜덤을 갈지. 이게 지상이 남네요. 지상이. 현재 영웅 히드라 데미지는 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고, auto command 작동한다는 거 제가 점사를 못한다는 얘기죠. 확실히 공중은 다 컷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 널커를 좀 찍을까? 히드라보다 그 널커가 낫거든요.
어? 어, 야, 이게 그냥 랜덤으로 나온 것도 저렇게 된 거야? 자, 두 개 나왔고, 그럼 뭐 이제 꽝 됐으니까. 나이스. 얘 나온 거죠. 이야, 좋거든요, 이 친구. 내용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레데이 쓰는 거구나, 그냥. 야, 씨, 열다섯 개짜리인데? 이레데이랑 이엠피. 나중에 보스전에서 좋을 것 같아, 보스전에서. 자, 스카우트 하나만 더 찍으면은 꽝 한 번만 더 나오면 영웅 됩니다, 이제. 아, lurker 찍어야겠다, 여러분. 이게 magician이 잘 안 나와서, 지상 magician 안 나와서 영웅을 좀 찍어줄게요. 선수 일단 킬했고요. lurker 데미지 백 정도 되는 것 같죠? 구십칠. 야, 이분이, 근데 이분이 저보다 훨씬 잘 버티십니다. 역시 저처럼 그냥 이런 거 안 하고 영웅만 모으시니까 훨씬 저보다 잘하시죠? 일단 저는 근데 이거 했으니, 요거까지 생활이 모았으니까 꽝 한번 더 나와야 될 것 같고, 저는 보스는 진짜 편하겠네, 씨. 아, 뭐야. 아, 이런. 자, 이때 유닛 판매 온 해가지고 팔아주시고요.
구워버리자.
닫아주고. 공중보다 지금 지상이 좀 급하니까, 근데 일반 히드라보다는 데미지가 진짜 훨씬 낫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거의 두 배 이상이에요. 자, 벌써 이 퀸이죠? 좀 널콜 좀 많이 찍을게요. 공중은 거뜬합니다. 지금 지상이 좀 빡세서 이제 보스는 라카하고, 저 퀸 저기 있다.
알겠습니다.
와, 이거 히드라 선택할게요. 아, 네, 일단은 와, 뭐야, 미쳤어. 백가스도 있네. 업해줍시다.
알겠습니다.
근데 Magician이 좀 안 나오네. 지금 두 개 말고 딴 것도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자, 아직 스카웃 못 모았으니까 한 번 더. <laughs> 좋아. 업하자.
당장 처리하죠.
어? 뭐야, 내가 지금 못 잡았었네?
아주 잘 들립니다.
오, 아슬아슬했죠? <clears throat> 당연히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아서 좀 놀랬지만 일단 잡았고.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입니다. Scarab Dropper. Scarab이라고 하면은 그냥 River Scarab 말하는 거죠. 그걸 이제 일정 시간대마다 드랍을 한다는 것 같고, 얘는 이제 지상입니다. 그럼 딱 그 지나가다 보면 scarab 터지는 모션이 탁탁탁 나오죠. 데미지는 확실히 확인이 안 되지만 지금 보면은 압도적으로 그냥 지상은 잘 정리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직 스카웃 영웅 못 만들었어요. 한 번 더. 이십이 라운드 이제.
이건 워크래프트의 우주 버전이 아닙니다.
자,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자, 데미지 삼백십이에 공중은 사백팔입니다. 데미지가 나쁘진 않아요. 뭐 이런 친구들 히드라리스크 업그레이드 십삼 업 한 친구들에 비하면 공, 물론 데미지는 좀 세고 연사는 좀 늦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테랄 조금 더 찍읍시다.
자, 데미지가 이제 이백육십쯤 되는 것 같고, 럴커는, 아, 럴커가 근데 히드라보다 훨씬 세긴 하다, 여러분. 나중에 보스가 공중이라 럴커를 많이 찍는 게 맞, 맞나 싶긴 한데, 일단 magician이 두 마리가 공중에 나오기도 했고, 아까 봤는데 지상이 꽤 잡는 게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아몬 없고요. 이제는 마, 피가 많이 넘어가서 안 보여요. 대신에 근데 아머들이 전체적으로 다 낮습니다. 뭐 이거나 영이거나. 자, 히드라 선택해주고 이제
제 분노를 내놓으십시오.
인스네어가 써지는 건지 안 써지는 건지 확인이 안 됩니다. 확실히 지상은, 아, 공중은 잘 잡아요, 그죠? 자, 파이벳, 파이어벳 없어요. 아, 근데 이분은 모두 선택 안 해도 이렇게 잘 하신다고? 일단 저는 이 code name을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두 개 다 히드라 할게요. 이제 복권을 해도 어떻게 나온다는 거, 그죠? 이야, 히어로고스 짱인데요?
걱정 마십시오.
현재 영웅이다 다섯 마리 좀 적죠? 하도 복권에다 뻘짓을 <laughs> 많이 해가지고 어, 이득은 이득인지 모르겠어요. 백 가스니까 이십 원이거든요, 그죠? 오 킬당 오 원당 오 가스당 일 원이었으니까. 그리고 vessel 있고, vessel 뭐 나중에 이엠피 써서 어, 이런 친구들 디엠피 쓰면 되겠네요. 물론 지금 다 깎여 있긴 하지만. 자, 암호가 또 없고요. 육천삼백팔십이 쉴드랑 피랑 똑같습니다. 일단은 세 개 받았고, 저 업을 더 할 거고요. 일단 락다운 걱정 없어. 보스전에서 무한 락다운 가능할 것 같아. 끝날 때까지. 자, 그리고 이 맵을 이제 제작자분께서 구백 판 정도 플레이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유는 과거에 이제 진짜 인기 많았던 개인 랜덤 디펜스, 개인 파이널 디펜스, 이런 디펜스, 요즘 막 복잡한 디펜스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심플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디펜스를 최대한 유사하게 구사하려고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하고요. 구백 판이 말이 구백 판이지 장난 아니에요. 밀리도 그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 심지어 지금 이런 거 밀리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물론 뭐 테테, 테테 같은 장기전 나오면 또 모르겠지만. 자, 이것도 히드라를 가줄게요. 계속 이제 저는 히드라 갈 겁니다. 사실 요 스카우트 하나보다 히드라 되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냥 결과적으로 보자면은 그냥 <clears throat> 자기가 하는 유닛, 그 유닛을 그냥 영웅 계속 찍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런 거 너무 비싸요, 사실. 말도 안 돼. 이게 계속 시민 안 모으고 하면 하나를 찍을 수 있게 하나 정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유닛 판매 해줍시다. 이런 친구 필요 없거든요. 잠가주고. 예. 야, 근데 이엠피가 너무 비쌉니다, 가격이. 자, 지상은 다 제거했고. 아, 몇 번 세긴 셉니다. 그죠? 자, 이제 이십구 라운드고 마지막 이제 보스 캐리어거든요. 캐리어 잡으면 클리어 되는 거고, 이 Magician이 자, 나왔습니다. 일 분에 해제돼요, 결국에는. 좀 더 좋은 유닛들이 나왔으면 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저는 아까 이런 셔틀도 받아봤고 vulture도 받아봤고 그랬기 때문에 Magician 세 개 나왔죠. 총 저는 지금 dropship까지 dropship이 있고 아직 안 됐고, 이 친구가 근데 쉴드가 주기적으로 차더라고요. 그럼 다음에 무조건 봅시다. 자, 걸었고 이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쉴드 금방 깎여가지고 의미가 없네요.
알겠습니다.
위치가 딱 좋아요. 터렛도 지금 다 공격하고 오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끝이 났고 코드는 일사칠입니다. 자, Magician mode 코드는 일사칠. 여러분들도 이거 꼭 하시길 바랄게요. 재밌네요. 자, 이분은 클리어 못하셨죠? 그치, 잘하셨다. 수고하셨습니다.